안녕하십니까, BYD 이동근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토3 차량 반자율 주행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 거예요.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가 조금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야기 하시지만 뭐 어떤 차종이든 반자율 주행은 조금 숙달이 되어야지만, 그래야지만 이제 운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을 조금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너무 쉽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반자율 주행에서는 이제 실행을 했다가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반자율 주행이 풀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객님들께서 참고를 해주시고 이 영상을 많이 보신 다음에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차 실내에 들어와서 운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반자율 주행을 그냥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멀리 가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여기 대한판교로 쪽에 있는 곳에서 반자율 주행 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 유의하셔야 되는 상황들, 그런 것들만 설명을 조금 간단히 도와드리는 그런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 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도와드리자면, 핸들 부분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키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surround view를 보시는 거예요. Surround view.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태블릿을 rotating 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는 이 버튼이 반자율주행 버튼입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앞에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Cruise Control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4개가 뜨는데요. 이거는 차선거리예요. 그래서 이 차선거리는 여기 보시는 거, 멀어지는 거, 좁아지는 거. 그래서 이 4단계에서 이렇게 하나씩 누르시게 되면 좁아지고요. 1단이 제일 좁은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멀어지는 걸 누르시면은 네, 총 4단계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보시면은 이제 이걸로 올리는 건데요. 속도를. 여기 보시면은 저기 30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 이렇게 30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하나씩 올리시면은 5가 되고요. 그리고 꾹 누르시면은 1씩 바뀝니다. 네, 이렇게 한번 누르시면은 5씩 올라가고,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계시면은 1씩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반자율 주행을 시작하기 전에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ADAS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ADAS, 그 다음에 이게 다 켜져 있는지 보셔야 돼요. Intelligent Cruise Control ICC 켜져 있는지, 그리고 안전보조에서 차선 이탈 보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조 모드가 꺼지는 거, 차선 이탈 경고만 되어 있는 거, 이탈 제어만 잡아주는 거, 경보 유지가 있는 게 있는데 꼭 이 경보 유지를 다 켜주셔야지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예, 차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게 여기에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요. 여기 경보 유지를 꼭 잡아 주십시오. 그래야지만 조금 더 반자율 주행을 제대로 해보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괜찮네요. 여기 ADAS에 들어가셔서 차선 이탈 보조에서 경보 유지를 꼭 켜주셔라. 네, 지금 여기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ADAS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을 실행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 버튼을 한번 눌러서 이렇게 시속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50인 상태인 거고, 이런 식으로 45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무것도 안 밟고 있습니다. 네, 차는 앞에 있고요. 과연, 네, 저는 밟지 않은 상황에서 차가 정말 잘 멈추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가만히 있는데 여기 앞에 차량이 가면은 같이 출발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당연히 출발하죠. 차선 유지로 다 하신 상황에서 이 차량이 만약에 출발하게 되면은 저희 차량도 같이 출발하게 됩니다. 네, 한번 기다려 볼까요? 저는 아무것도 밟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아무것도 밟지 않고 있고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파란불 됐습니다. 파란불. 네, 가죠. 저는 아무것도 밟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차가 앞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좌회전 한번 해보고, 이게 좀 느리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일씩 올리려고 하면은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꾹 눌러주시면 지금 여기 게이지 일씩 오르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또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을 한번 놔볼까요? 차선 유지 지금 다 되어 있으니까 손을 한번 놔보고 가게 되면 여기 지금 빨간색 불이 들어왔는데 옆에 차가 지나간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걱정할 게 하나도 없고요. 지금 손을 놓고 있는 상황에서도 아주 잘 가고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핸들을 가볍게 돌리세요. 그러니까 핸들을 잡아달라고 하는 문구가 뜨고 안 잡아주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이렇게 빨간불이잖아요. 이렇게 빨간불일 때는 얘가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춰 주셔야 돼요. 네, 브레이크를 직접 잡아서 멈춰 주셔야 됩니다. 왜냐? 이 ADAS 기능이라는 거는 앞에 있는 물체에 따라서 앞에 있는 차가 멈추면 멈추고 앞에 있는 물체가 가면은 얘도 알아서 차선 유지를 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신호등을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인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겠죠. 아니 뭐 테슬라라던가 뭐 중국에 있는 뭐 다른 차량들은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한 다음에 거의 자율주행식으로 한다던데, 네, 지금 저희 대한민국에서는요, 아직 자율주행에 관련된 법이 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BYD 잘 아시겠지만 신의 눈이라고 하는 자율주행 프로그램 있습니다. 있는데 한국에 들어올 때는 아마 그런 것들이 빠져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자율주행에 관련된 그런 장비들, 레이더라던가 라이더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장착이 되는 순간 당연히 차량가는 올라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굳이 저희 나라에서는 되지도 않는 자율주행이 뭐 법적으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되지도 않는 그런 장비들을 넣을까요? 당연히 안 넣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장비를 다 넣어서 비싼 가격의 차량을 가지고 온다 한들 저희는 쓸 수가 없으니까요. 예, 한국의 법 때문에. 예, 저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빠르게 개정이 됐으면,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다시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ADAS 기능을 켜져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켜져 있고 속력을 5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60으로 브레이크 뗀 상태에서 아주 잘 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앞에 멈추고 있어요. 그럼 이 차량도 같이 함께 멈추겠죠. 이게 앞에 속력이 아주 부드럽게 멈춰요. 갑자기 확 멈추는 게 아니고 미리 미리 아주 부드럽게 멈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께서 한번 시승을 해보시면서 같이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부드럽게 멈추고 있거든요, 지금. 정말 부드럽게 멈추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앞에 차가 출발하면 조금씩 조금씩 같이 함께 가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반자율 주행. 지금 아토3 잘 아시겠지만 기본형 3,150만원, 보조금 받으면 2천만원 후반대, 그리고 아토3 플러스 3,330만원, 보조금 받으면 3천만원 초반대에 지금 ADAS 기능이 들어가져 있어요. 네, 풀옵션. 그리고 기본형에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2,900만원대 차량에 ADAS 기능이 들어가져 있어요. 전기차예요. 근데 앞에 차 출발하죠? 그럼 얘도 같이 출발하겠죠. 그리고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볼게요. 브레이크를 밟아보면 풀리죠? 초록 색깔로 해서 풀립니다. 여기 써 있어요. Intelligent Cruise Control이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떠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고객님께서 직접 운행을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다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ADAS가 다시 잡힙니다. 네, 그리고 5씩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게 운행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세요. 예, 그렇게 막 많이 어렵다, 좀 이게 조작하는 게 어렵다 이러진 않고요. 예, 지금 브레이크 또 떼고 있죠? 예, 브레이크 떼고 있는데 멈추면 멈추고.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숙달이 되셔야 돼요. 숙달이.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고속도로라던가 국도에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시내에서 주행하실 때에는 차가 많이 막혔을 때, 그럴 때 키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시면 좀 어느 정도 숙달이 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반자율 주행 켜놓고 네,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운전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들겠죠. 네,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운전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들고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세요. 다만 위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빨간불일 때라던가 아니면은 좌회전할 때 앞에 차가 없기 때문에 차가 훅훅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고객님께서 조금 조심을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럴 때는 아예 끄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꼭 주의해 주셔야 될 점, 앞에 차가 없으면 얘도 그냥 빨간불인데도 불구하고 갈 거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해주시고, 좌회전이라던가 이럴 때에는 이제 앞에 차가 없으면 얘가 앞으로 훅 나갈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주셔서 미리 고객님께서 ADAS 기능을 끄신 다음에 이 발로 컨트롤을 해주시는 게 좋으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꺼져 있다, 이 초록 색깔이 여기 꺼졌다 그러면은 차선 유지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선 유지가 되는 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된다. 그리고 웬만하면 그냥 손을 잡고 있으세요. 어차피 알림이 계속 울리거든요. 이거를 떼놓으시면 알림이 계속 울리기 때문에 그냥 확실히 잡아놓는 게 좋다. 그냥 손을 올려놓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속력을 조금 내봤다가 이런 식으로 켜진 다음에 한번 봐볼게요. 앞에 차가 멈추고 있고요. 지금 속력이 75인데 63인데 브레이크 밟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아주 부드럽게 멈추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주 부드럽게 멈추죠. 그리고 이게 1단계, 1단계일 때 이 정도 거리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1단계나 2단계 정도로 해놓으시고 실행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4단계는 충분히 옆에서 차가 끼어들 수 있는 틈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단계로 해주신 다음에 운행을 해주시는 게 좋다. 제가 봤을 때는 숙달이 어느 정도 되시면은 시내 주행이라던가 편안하게 운행 가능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고속도로라던가 국도에서 이용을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시다. 지금 또 30초가 지났나요? 네, 30초가 지나서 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때 엑셀 한번 살짝 밟아주시면 갑니다. 네, 30초 이내입니다. 30초 이내에 차가 출발하면 가고 30초 이내에 차량이 출발하지 않으면 안 갑니다. 저는 알림 경고등 안 잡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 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네, 알림 경고등 떴어요. 안 잡아 볼게요, 그냥. 네, 계속 뜨고, 네, Intelligent Cruise Control이 종료됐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그냥 꺼버립니다. 그러면 잡아야겠죠? <laughs> 네, 경고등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봤는데, 경고등이 만약에 계속 이렇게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냥 얘는 꺼버리네요. 그러면 고객님께서는 꼭 자기가 직접 운행을 하셔야 된다.
네, 오늘 이렇게 아토3 차량의 ADAS 기능, 반자율 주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네, 저희 지금 아토3 기본형 3,150만원에서 이제 보조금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200만원 정도 나온다면 2,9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금액대로 ADAS 기능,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습니다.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멈추고요. 그리고 출발할 때도 아주 부드럽게 출발합니다. 예, 갑자기 확 출발하거나 확 멈추는 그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이 영상 좀 보시면서 숙달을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뭐 도로 운행하시는 데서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고속도로나 아니면 국도에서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시내 주행에서 이용을 하실 때에는 좀 많이 막히는 구간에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예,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알림 경고가 계속 뜨고 그때도 만약에 손을 잡지 않고 있으면은 ADAS 기능이 아예 풀어져 버리기 때문에 꼭 경고음이 나오거나 하게 되면은 핸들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핸들을 그냥 잡고 타세요. 예, 핸들을 떼지 마시고 경고음이 나오기 전에 그냥 핸들을 꼭 잡으십시오. 그러면 아주 안전한 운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BYD 또는 아토3, 씰, 시라이언 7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빠르고 깔끔한 상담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이동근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